버키드 솔루션의 개발과 기술 로드맵 설계를 책임지고 있는 탁한열입니다.
마케팅 전략 수립과 실행, 브랜드 관리, 고객 커뮤니케이션 등을 담당하고 있는 배준희입니다.
사업 전략 수립, 투자 유치, 프롬프트 개발을 총괄하고 있는 프롬디 대표 한원입니다. 저희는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문서 업무 효율성과 전략적 범위를 높여주는 디지털 전환 솔루션 버키드를 만들어가는 팀입니다. 창업을 하기 전에 십 년간 회사를 다니면서 많은 사무직 종사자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항상 문서 업무에 고통받고 다른 업무를 할 시간이 부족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계셨었습니다. 사실 저도 정말 많은 문서를 써왔지만 이 문서 작업이 정말 나에게 중요한 업무가 맞는가? 라는 궁금증이 생겼고요. 생산적인 일인가라는 의문을 늘 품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문서가 모든 업무 그리고 프로젝트에 있어 시작부터 끝까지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긴 하지만 문서 업무 외에도 해야 할 일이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하루에 문서 작성하느라 소비하는 시간이 많으니까 비효율적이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이 생산성 없는 문서 업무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입하는 환경 혹은 문화를 좀 바꿔보고 싶었습니다. 많은 중소기업들은 이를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문제인식에서 저희는 출발한 회사이고요. 이 프롬디라는 회사를 설립하게 된 이유는 뭐 이런 이유들입니다.
최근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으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지만 자본과 기술력이 부족한 대부분의 중소기업들은 이를 활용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저희는 중소기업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문서와 업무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해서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고 대기업과의 생산성 격차를 줄이는 데 기여하고자 지금의 버키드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버키드는 문서 제작 과정 전반의 효율성을 강화하는 도구입니다. 초안 자동 생성부터 검토 및 수정, 디자인에 이르기까지 문서를 제작하는 업무의 전 범위를 아우르며 관련 업무의 생산성과 전략적 범위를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문서 템플릿 및 디자인 도구, 문서 관리 시스템 통합, 다국어 번역 및 언어 지원 기능, 클라우드 기반 저장 및 액세스, 자동화된 워크플로우 관리 등 이 문서 업무 전 단계를 아우르는 핵심적인 기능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버키드는 단순 문서를 생성해주는 것을 넘어 업무의 생산성 향상과 사용자 지원에 초점을 맞추고 유아이를 설계하였습니다. 문서 생성뿐만 아니라 업무의 전략적인 영역까지 다루는 업무 지원 솔루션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서비스를 만들고자 합니다.
지난 구 개월간 저희는 산업별 데이터 모델을 구축하고 열네 개의 기업과의 피오씨를 통해 솔루션의 성능을 검증하고 고도화해왔습니다. 저는 버키드가 생성형 에이아이, 산업 및 목적별 최적화된 프롬프트, 산업 특화 dataset을 통해 중소기업들을 포함한 사용자의 문서 업무 생산성을 증가시키고 비용 절감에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회계 업무를 위한 솔루션에는 더존이 있고 디자이너가 필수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솔루션에는 어도비가 있듯이 버키드는 문서 작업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사무직을 위한 문서 업무 디지털 전환 솔루션이 되고자 합니다.
어, 물론 사용자의 입력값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그러나 버키드는 단순히 문서 초안을 생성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프롬디가 개발하고 있는 버키드의 프롬프트는 문서의 목적과 핵심 메시지를 명확히 전달하고 산업과 직무에 특화된 용어와 문체를 사용하며 논리적 흐름과 가독성을 갖춘 고품질의 결과값을 생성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이를 위해 저희는 프롬프트 성능 평가를 위한 자체 지표를 개발하고 지속적으로 프롬프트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fine tuning을 위해 자체 구축한 dataset과 few-shot learning 등 다양한 기술을 접목하여 사용자가 입력하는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고성능의 custom 모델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퀄리티가 높은 문서가 탄생하게 될 수 있는 거죠.
최근에 관련 뉴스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용한 논문 작성이 연구 윤리에 어긋나다고 보는 시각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 과학기술계에서 과학의 근간이 되는 신뢰성을 파괴할 수 있는 만큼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 그리고 논문 작성에 생성형 에이아이를 제한해야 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표절 가능성도 있고 무분별하게 수집한 정보가 잘못된 정보일지라도 에이아이가 완벽한 수준의 문장 구조로 아웃풋을 도출하기 때문에 이 정보의 신뢰성 문제가 가장 클 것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 말고도 생성형 에이아이로 인한 가짜뉴스, 보이스피싱 등 윤리 문제와 관련된 부작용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저희는 이렇게 끊임없이 발생하는 생성형 에이아이의 부작용이 발생하는 이유는 우리 인간이 에이아이에 너무 의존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바라보는 생성형 에이아이는 기술에 불과합니다. 다양한 기술로 인해 우리의 삶은 훨씬 편리해지고 살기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개발한 것도 인간이고요. 그러므로 기술을 활용하는 주체도 저희는 인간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주객전도가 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는 기술에 무조건적으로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저희는 생성형 에이아이에 의존하여 문서를 빠르게 만들기 위함이 아니라 도움을 받기 위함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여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버키드는 문서를 쉽게 만들어주는 인스턴트 솔루션은 아닙니다. 저희 팀은 문서의 마침표는 결국 사람이 찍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생성형 에이아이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이를 잘 활용하고 도움을 받는다는 관점으로 생성형 에이아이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기술을 잘 활용하기 위한 방법에 초점을 맞추어 관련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생성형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것은 꽤나 어려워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많은 자본과 기술력을 요구하기 때문이에요. 어, 그렇기에 생성형 에이아이를 효과적으로 잘 활용하고 계신 분들이 실제로 많이 없더라고요. 생성형 에이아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프롬프트입니다. 프롬프트는 쉽게 말하면 에이아이가 사용자의 의도와 목적을 정확하게 파악하여 답변할 수 있도록 하는 명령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말해 프롬프트를 잘 개발하면 생성형 에이아이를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중점을 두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프롬프트 개발입니다. 이러한 프롬프트 연구 개발 역량은 각 분야 전문가로 구성된 저희 팀의 시너지로 완성이 됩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전문가와 각 산업 도메인 전문가의 협업을 통해 사용자의 니즈를 정확히 포착하고 이를 프롬프트에 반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프롬디는 앞으로도 프롬프트 연구 개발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을 생각입니다. 사용자 니즈에 적합한 맞춤형 프롬프트 제공을 넘어서 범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표준 프롬프트 설계에도 힘쓸 계획입니다. 지속적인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연구를 통해 생성형 에이아이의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프롬프트를 설계해 나가고자 합니다.
결국 생성형 에이아이가 가져올 미래에는 에이아이를 잘 다룰 수 있는 사람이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를 충분히 이해하고 활용한다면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이 생성형 에이아이 시대에서 살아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에이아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능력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누구나 생성형 에이아이를 쉽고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버키드를 통해 많은 사무직 종사자들과 국내 기업들의 문서 작성과 관리 프로세스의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프롬프트 기술을 고도화해서 이미지와 영상 생성 기능을 추가하고 서비스 개발, 마케팅 콘텐츠 제작, 유엑스 유아이 제작 등 다양한 분야로 적용 영역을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프롬디는 프롬프트 기반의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업무와 관련된 콘텐츠 생성에 드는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여서 기업들의 생산성 역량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들이 보다 창의적이고 효과적인 방식으로 고객과 소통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프롬디의 목표는 생성형 에이아이와 프롬프트 개발 역량을 활용하여 텍스트를 넘어 이미지, 영상 등 다양한 형태의 컨텐츠 생성으로 전 세계 기업의 업무 방식에 혁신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저희가 개발 중인 버키드는 최적화된 프롬프트를 통해 문서 작성의 자동화뿐만 아니라 이미지와 영상 생성까지 아우르는 통합 솔루션으로 확장할 것입니다.
도전하세요! 저희가 최근에 법률 멘토링을 받은 적이 있는데 관련 일정 조율부터 준비해야 되는 사항들, 그 후속 조치들까지 매끄럽게 진행을 해주시는 걸 보면서 어, 정말 전문성 있는 분들이 함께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정말 많은 프로그램들과 많은 좋은 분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오시라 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서울 캠퍼스타운 고민하고 있다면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
사업을 위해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입주하세요.